네, 이 조폭 집안의 엘리트 사위 모시기 프로젝트를 유쾌하게 그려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가문의 영광의 속편, 가문의 위기가 올가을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강력계 검사인 엘리트 며느리 때문에 가문의 영광은커녕 가문의 위기 상황입니다. 김원희 씨, 신현준 씨, 김수미 씨가 주연을 맡은 영화 가문의 위기 포스터 촬영 현장을 공개합니다. 김유정 기자입니다.
특이한 복장을 준비 중인 김원희. 이곳은 가문의 영광 속편, 가문의 위기의 포스터 촬영 현장입니다. 조폭 집안의 맏아들 역을 맡은 신현준. 신현준의 약혼녀이자 강력계 검사인 김원희. 백호파의 대모, 홍여사, 김수미. 말썽꾸러기 둘째 아들 탁재훈과 막내 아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스코리아 버전으로. 예.
왕후 차림의 김원희. 감독님의 주문에 따라 깜찍한 표정을 지어보는데요. 특유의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입을 약간 좀 더 가식적으로. 예.
좀 더 가식적인 표정을 주문받은 김원희. 살짝 난감해하지만 최대한 이쁜 척을 해봅니다. 도도하면서도 요염한 포즈. 하지만 그녀에겐 이런 모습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괜찮네. 멋지다. 이거 하나 확대해서 하나 주시죠.
이번엔 조폭 가문의 파워를 보여준 시간. 새 아들도 그렇지만 대모 홍여사의 모습에서는 저항할 수 없는 카리스마가 느껴집니다.
예, 그렇죠. 예.
이번에는 실내 촬영. 강력계 검사인 김원희의 실체에 모두가 놀라는 컨셉입니다. 김원희의 표정에선 무서울 것이 없는 듯한 당당함이 묻어나는데요. 그러는 와중에도 조폭 가족들은 여전히 어안이 벙벙한 듯. 탁재훈, 뭔가 비장한 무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어떤 씨!
실감나는 표정 연기를 위해 사투리도 서슴지 않습니다.
뭐라?
사투리를 좀 써가면서, 예. 자.
검사, 이!
김수미의 사투리 대사에 모두 웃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선글라스가 잘 어울린다.
보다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위해 선글라스를 낀 조폭 형제들.
뭐야, 로보트야 뭐야?
탁재훈은 기분이 좋은지 엽기적인 춤을 선보입니다.
스스로도 매우 만족스러운 듯하죠?
마지막 있잖아, 이거.
멋진 마무리 동작까지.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아, 예.
선글라스로 무장한 못 말리는 조폭가족.
예. 하나, 둘, 아, 예, 좋아요. 예, 아, 예.
이들이 검사 며느리로 인해 닥친 집안의 위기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궁금해집니다. 와이티엔 스타 김유정입니다.